찬미 예수님, 부활 제오 주간 훈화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주님의 선물입니다. 시편 팔 장 오 절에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기억해 주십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아 주십니까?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인간의 겉모습이 아니라 하느님의 본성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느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거룩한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된 인간은 거룩합니다. 이 거룩함은 인간이 하느님과의 친교를 통해 하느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은총 상태에 있음을 드러냅니다. 하느님은 존엄하신 분이십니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되었기에 인간도 존엄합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느님께서 손수 만드신 당신의 모든 창조물을 보시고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에게 당신의 모든 피조물을 잘 돌보라고 선물하셨습니다. 성경에서 땅을 돌보는 것은 생명을 돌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우리는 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이 서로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어 함께 보편가정, 곧 숭고한 공동체를 이루어 거룩하고 사랑이 넘치며 겸손한 존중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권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피조물과 완전한 조화를 이루며 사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 경탄하시며 하느님께서 모든 피조물과 아버지로서 맺으신 관계를 깨달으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이에 가톨릭 교회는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더 이상 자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고 하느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신비로운 존재가 되었다고 가르칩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감탄하셨던 들판의 바로 그 꽃들과 새들은 이제 그분의 빛나는 현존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가톨릭 평화신문 오월 이일자에서 발췌하였습니다.